두 번째 올 거냐고 물어본다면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직접 타보니까 이런 기분이구나.
그리고 천장이 높으니까 좋잖아.
오, 대박. 이러니까 숙소를 안 잡지.
저기 올라간다며 먹어.
어떤 거 같아 지금? 소감.
지금? 소감?
처음 타본 거잖아.
이게 성공의 맛인가.
조심해.
성공하세요.
차를 이렇게 누워서 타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.
그니까 나 차를 누워서 타보는 건 처음이다. 와, <laughs> 진짜 말도 안 되지. 누워보니까 알지.
아, 이 느낌이구나.
와, 대박이다 진짜.
다른 거네.
아니, 이건 차가 아니야 진짜. 사실 이거 이동식 전함이야. <laughs> 와,
좋냐?
진짜 대박이다.
우리 다 누웠어?
아니, 진짜 이거 그냥 이동식 전함 같아. 소감이 어떠신지 피디님. 어메이징한 경험?
네 말이 맞는 것 같아.
성공의 맛.
아, 이게 성공의 맛인가? 이런 사람들이 더 큰 성공을 자꾸 바라는 것인가?
미안합니다. 잘 것 같아요.
그래요? 이따가 도착해서 자면 죽일 거예요.
네. 파이어! 와, 색깔 봐. 진짜 좋은 거 주셨다.
석쇠 놓고 고기 굽까 이제?
거기다가?
응.
파이어!
이제 재가 됐으니까.
아, 내가 문을
저 트렁크 닫으시고.
저기요.
네. 상을 오히려 우리 쪽으로 많이 내주셨네.
살이 너무 작아.
아이고.
아니, 전기장판을 갖고 올라 그러다가.
네네.
왜 주말마다 캠핑 다니는지 알겠네.
그지?
내 차 가서 구경 한번 해봐. 내 차는 호텔이야.
우와.
우와, 대박이다. 진짜 신기하다.
호텔이네, 진짜.
호텔이지? 그건 여인숙이고 이건 호텔.
베테랑이다, 베테랑.
오케이?
베테랑이네. 잘 먹겠습니다.
야, 아직 안 익었어.
아, 이거. 익었어, 익었어.
어머나, 이거 뭐 이게 햄이 여기 아직 이게 아직 있어. 이제 바닥도 더 깔아줬으니까 이제 좀 낫겠지. 냉기가 확실히 전기장판을 하나 더 갖고 와야 되는데 그랬나 봐. 아니, 그 위에 까는 거를 얘네를 더 깔아줬어.
선 없으면 내 차도 긴 거 있는데 그다 꽂아가지고 빼내면.
선이 문제가 아니라 전기장판이 하나가 더 없잖아.
오늘 어땠는지 한번 말해주세요.
오늘이요, 차에 있을 때 이명박 된 기분이었어요. 아니, 왜냐면, 이거 뭐 정치 색깔을 밝히는 게 아니라 <laughs> 이명박 대통령이 뭐 이 차를 탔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진짜로?
진짜로 카니발 리무진을 옛날에 탔대. 옛날에. 그래서 내가 성공의 맛이구나 그 말을 했던 이유가 그거거든. 그분도 이제 뭐 청와대에서 국회로 이제 넘어갈 때, 이벤트에 참가할 때 이 차를 타고 왔을 거 아니야. 누워서 가지 않았을까. 아, 이런 기분이구나. 왜냐면 뭐 그런 느낌인 거야. 학창 시절에 보면 1교시 하고 끝나고 쉬잖아. 보통 자. 10분간 잔다고. 그 느낌인 거야. 스케줄하고 어느 스케줄 이동하는 중에 자는 거지. 그래서 누워가지고 딱 그 느낌?
야, 어떠냐?
저 너무 너무 지금 따뜻해.
따뜻한데?
따뜻해?
여기 왔을 때 도착하자마자 든 생각은 구라구나.
구라라고?
내가 속았구나.
어떤 게 속았다.
우리 아버지가 좀 이런 과대하게 말하는 경향이 있으신데, 물론 나도 그걸 닮았고. 근데 뭐 배경이 엄청나다고 해서 왔는데 <laughs> 아시잖아요. <laughs> 아, 나 솔직히 말하면 그건 줄 알았어. 그 예비군 훈련장인 줄 알았어. <laughs> 여기 그 뭐야, 그 건물, 빈 건물 있고 그거 뭐라 그러지? 그거 무슨 훈련장이라 하잖아.
시가지 훈련.
시가지 훈련.
그 느낌이었다.
나는 뭔가 이렇게 바다가 쫙 깔려있고 뭐 아니면 뭐 되게 산 높은 곳에서 밑에가 다 보이고 이런 차박의 캠핑장을 생각을 했는데 와보니까 시가지 훈련 옆에서 그냥 자는 거다. <laughs> 근데도 일단 텐트 치는 거 자체가 재밌었고, 뭐 아니라고는 하지만 여러분 뭐 아버지랑 일을 하든 누구랑 일을 하든 너무 멍청한 척을 하면 안 되지만 적당히 못하는 척은 해야 됩니다. 그래 안 시켜요. 그리고 너무 멍청한 척하면 미움받습니다. 그 밸런스를 조절하는 거.
내가 다 했잖아.
응?
내가 다 했잖아.
응. 그치. 뭐 일 못한다, 일 못한다, 일 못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똑똑한 겁니다. <laughs> 캠핑. 근데 이거 진짜 좀 신기해. 그리고 약간 도구가 되게 신기한 것 같아. 이런 거, 이런 거. 방금 찍었던 거. 이런 거.
가스 난로.
그래, 이거 진짜 이거 히트야.
진짜로 부탄 가스 난로.
<laughs> 부탄가스 난로야. 그리고 차가 생각보다 이렇게 연결하니까 진짜 아늑하다. 형도 봤잖아. 나름 그럴싸하다. 그리고 그런 느낌? 옆에 아예 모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같이 고기도 먹고 얘기도 하고 술 한잔도 하고 막 사는 얘기도 하고 그렇잖아. 그게 굉장히 신선했다. 좀 성격에 따라 갈리겠지만 외향적인 사람의 입장에서는 여유가 된다면 주말마다 가족끼리 캠핑을 가는 게 굉장히 좋은 취미가 아닐까. 또 아이는 집에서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줄 수도 있고.
몇 살부터죠? 몇 살부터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?
사실 13살부터 딱 본데 옆집 저분들 자녀분들이 뭐 중학교 1, 2학년이라 하더라고.
사춘기 아이들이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.
그러니까 딱이지 않나. 특히 남자들 두 명은 그때 정말 혼자 있는 시간이 절실하거든. 그래서 가족 간의 그 사랑을 지키기에도 장기적으로 보면 좋다.
자녀들의 혼자 있는 시간도 마련해 줄 수 있고, 어렸을 때는 같이 하고.
동진아, 라면 먹을려?
No no. 아무튼 두 번째 올 거냐고 물어본다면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올 것 같아. 형이랑 같이 오면.
재미있어.
재미는 있어. 근데 그게 문제지. 두 번째 데리고 올 거냐가 문제지. <laughs> 우리의 무능력을 끝판을 보여줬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안 데리고 올 것 같아. 형 생각은 어때?
네가 좀 더 열심히 했다면 어땠을까?
처음부터 어떻게 잘해? 처음부터 잘하면 뭐, 씨, 그거 해야지. 베어그릴스 해야지. 처음부터 잘하면 베어그릴스 해야지. 난 베어그릴스가 아니고 김동진인데.
그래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. 같이 와서 더 그렇게 막 그냥 짓궂게 말씀하신 것 같아.
좀 빡치긴 해. 솔직히 좀 빡치긴 함. 뭐 적당히 해야지. <laughs> 요즘은 뭐 아빠 아들 사이 없습니다. 인간 대 인간인 거지 뭐. 응?
<laughs> 주먹을 왜 들어?
아니 힘내자고.
힘내자고? 아, 한 대 치자는 거 아니고?
이제는 뭐 옛날은 몰랐겠지만 내가 다 자랐거든. 골격도 이제 튼튼히 성장했고. 응. 아니 뭐 그렇다고. 라면이나 먹으러 가자.